좀 정상적인 게 돼야 포지션도 바꿔보고 할 텐데.
빠밤.
포지션 잡으세요. 겐지 와서
밀준비.
Good. 둠피.
겐지 개피예요.
거기는 힐 안 돼요, 전.
원숭이 위주로 케어 중. 포커싱 콜 계속.
겐지 다시 올라와.
포커싱 콜.
거기 메인 힐 care 안 됨?
아나 총갈.
디바 완피.
네.
디바 보는 중.
겐지 때릴게요.
힐러 쪽 오겠다, 이제.
자, 아나 무
힐 밴 많아요, 쟤네.
겐지 물 수 있어? 겐지 물 수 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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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둠피 개피, 둠피 개피.
겐지 물 수 있어?
겐지.
겐지, 안- 겐지 어디 있는지 몰라.
윈선 개피.
위치 한 번만
저
디바 봐도 될 것 같아.
말씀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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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화물에 디바 때리고 있어요.
아?
화물 디바. 오케이. 미안 미안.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다시 위치, 다, 다시 위치 잡아주세요.
바스 나왔다.
아, 나왔어.
바스. 근데 쟤네 방벽 없어서, 제 방벽 없어서 괜찮을
바스 바티스 나왔다.
안,
거예요. 네, 제 방벽 없어요. 저 아래로 뭐 돌아요. 호그. 호그 그랩 빠졌어요.
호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 밑에 호그.
호그 일 배.
나이스.
됐어?
나이스.
나이스.
화물 푸시해주세요.
아나 아나 화물 아나
올라왔어요.
화물에 아나.
화물 아나 화물 아나.
화물에 아나.
이 층 겐지 왔어요.
네.
이 층 겐지 왔어요.
자요.
나이스.
S 겐지 깨우지 말고 루시오 루시오 화물 루시오.
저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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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루시우.
디바 디바
디바 때릴게요.
클형 잡, 클형 화물에 가래요.
디바 확인.
아이고. 아나 총갈이요.
뭐야.
아나 다시 총갈.
일로와.
겐지 올라왔어.
한조 나왔다.
한조 나왔대요.
네.
다들 머리 조심.
화물, 화물.
화물 이 층 올라왔어요. 물러온다. 뒤로 빠졌다.
위에 겐지, 아 위에 한조.
한쪽 개피, 한쪽 개피, 한쪽 개피.
한조 개피.
눈피 공 있을 거예요.
맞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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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본대요.
네.
네.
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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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씨.
불사장치, 불사장치.
뒤에, 뒤에 둔피.
오케이 나이스. 디바.
우리 몰렸어요. 우리 힐러 몰렸어.
뒤에 둔피. 이거 힐 안 돼요.
우리 힐러 몰렸어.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어?
잡아요, 잡아요.
내려오는구나. 나 나 못 올라가.
네, 위에 잡았어요. 뒤네.
화물 뒤쪽 한조.
저 우리 살릴게요, 잠깐.
이거 저 뛰었어요, 다.
루시우. 개피, 다운.
나이스.
아나 총갈.
나이스 플링.
아이고.
아, 잘못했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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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리퍼 나왔어요.
리퍼 때릴게요.
나이스.
확인.
아나 총갈 다시.
금방 갈게요. 조금만 천천히.
네.
확인.
오른쪽.
조금만 천천히.
오른쪽 계단 한쪽.
화물에 루시우. 오른쪽 계단에 있대요.
저 겐지 있고. 어?
죽은 빡빡이. 나이스 빡빡이.
저 겐지 때릴게요.
앞에 힐 밴 두 명.
아씨.
바티 컷.
겐지 확인. 겐지 컷.
나이스.
아, 씨발 바티스트. 아.
포커싱 좀만 더 맞춰주세요. Focusing call, focusing call.
리퍼, 리퍼,
오케이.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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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오케이. 어, 개피.
리퍼 개피래요.
계속 빠지고.
이렇게 빠졌어요. 아나 총갈이에요.
나이스. 둠피, 둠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때리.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불사 볼게. 불사 볼게.
위도우, 위도우 바로 위에.
위도, 야, 위도 이 층, 여기 위도 이 층 봐줘.
위도우 바로 위에.
아 잠시만요. 저 점프에 빠졌어요.
위도우 피. 아나
아
아이고.
총갈, 아나 총갈.
저걸 못 잡네.
또 내려갔어요.
일단 한 번에 모였다가.
네.
네.
또.
오른쪽 뒤에 도는 소리.
루시우, 화물 루시우. 화물 루시우, 화물 루시우.
뒤에 도는 소리.
뒤에 돈대요.
내려갈게요 저도.
뒤에, 뒤에, 뒤에 리퍼 자요.
뒤에 리퍼 자요.
뒤에 리퍼 자요.
뒤에 리퍼 자요.
어디?
뒤에 리퍼 자요. 뒤에, 뒤에. 우리 heal pack 줘.
망령아 빠졌어요.
아, 씨발. 못됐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거기 힐 안 돼요, 이거?
그거 루시우 내려가서 도와줘도 돼요.
리퍼 개피.
나이스 어그로 핑퐁.
야, 루시우, 루시우.
죽으면 빡빡이.
아이.
아 저,
오케이.
저 거점 비비고 있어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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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네.
확인.
와 리, 와 리퍼 진짜 안 죽네.
리퍼 컷. 루루루루루.
잠깐만요. 피 좀 먹고.
루루루루루루루루. 아, 미친 새끼.
아, 우리 힐러 물렸어요?
디바 합류 중.
오케이. 뒤로 조금만 빠질게요.
아, 야, 아, 코피는 나왔다.
힐러들 조금만 빠질게요. 힐러들 위에서 내려왔어요. 러시님도 뒤로 좀만 빠져주세요.
나 아직 있어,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때릴게요.
디바 개피.
디, 자 정크래프트 때릴게요 저.
정크, 정크. 오른쪽에 리퍼 견제 중.
정크 왼쪽 방에 들어갔어요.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뒤에서.
아나 총갈.
루시오 개피.
정크 화물. 정크부터 볼게, 나.
네 라인 나왔어요 라인.
네, 정크 보시면 돼요. 정크.
라인아, 뭐야, 아씨.
아, 뭐야.
아나 총갈, 아나 총갈.
나이스.
나이스.
아, 하나 없어요?
디바, 디바.
오, 깜짝 놀랐네.
아나 총갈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라인 컷, 라인
리퍼 힐 밴.
리퍼 리퍼 리퍼.
컷. 리퍼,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
오케이.
나이스.
어우, 도 나와.
나이스.
어휴, 토 나와.
좋아요. 이 정도로만 픽이 맞아도 연습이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원틀레.
그.
어우. 어우.
어,
어이, 좋아라.
어우.
존나 싫어 씨발.
어우.